지금은 NX8을 가지고 지금 mirror assembly를 한 겁니다. 했을 때 지금 슬라이드를 했는데 요 스케치 부분에 지금 문제가 있다고 요 파일에 나왔고요. 나왔고, 그리고 NX8에서는 오케이를 해야 되죠. Reference set이 지금 보면은 true나 이거 돼 있으면 안 돼요. Reference set이 entire가 되어 있어야 되고 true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나오냐면, 자, mirror component mirror 해서 선택을 해요. 선택을 하고 여기서 기준을 선택해 주군요. Mirror 할 plane 뭐 이렇게 잡고 해요. 그래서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여기서 아마 reference set 에러가 나올 겁니다. 나오죠? 이게 이제 그 말이거든요. Reference set 이거 가지고 진행할 수 없다. 자, 그래서 얘를 NX 8.5를 실행을 하고 파일을 오픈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8.5를 했고 assembly를 켰고 그 다음에 reference set을 이것도 true로 바꿔놓고 해볼게요. True로 바꿔놓고 save를 하고 진행을 해야겠죠. Mirror assembly 선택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걸로 X, Y, Z 이렇게 next, next. 얘도 똑같이 이제 그런 에러가 나오죠. 그래서 entire로 해놓고 save를 하고 next 하고 save를 해서 plane을 이렇게 놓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가 하는 동안 여기가 뭐 오픈이 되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픈 한번 끄고 다시 해요.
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File management 아예 file close all part 해서 다시 오픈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. 다 끝냈고 8.0으로 해서 product만 점 product 이 파일만 오픈해서 reference set을 entire로 놓고 mirror component plane부터 선택이 되어 있고 select plane에서 YZ next next. 그래서 어떻게 mirror가 되는지 보려고 하는데 지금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안 되는 것 같아요.